멍청아! 하며 춘풍이의 등을 밀치면서 하는 말이 안목이 그러지도 무다, 무도하냐? 무도에다가 밑줄 그시고 무한도전 아닙니다. 말이나 행동이 인간으로 지켜야 할 도리에 어긋나고 막대다. 도리에 어긋났다. 무도. 춘풍이 어이가 없는 거야. 이왕의 자네인 줄 다 알고 있었어. 이런 거 옆에다 뭐라고 적어야 되겠니? 너스레라고 좀 적어줘. 무한한 상황에 대한 모면에 너스레. 의사를 보려고 그랬지. 의사에다가 밑줄 의도. 그날 밤에 부부 둘이 원앙금침 펼쳐놓고 누웠습니다. 원앙금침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부부 금술 아주 그만 제법이로구나 에다가 별표 하나 치시고 이건 서술자의 평가야. 상황에 대한 해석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부부간의 정이 아주 그만 제법이구나 라는 거에서는 상황에 대한 해석이야. 그렁저렁 자고 나서 그 이튿날 호조돈 다 바치고 얼마 바쳐야 되겠니? 이천오백 이상이겠지? 상급한 수만 냥, 아, 이천오백은 아니겠다. 이천 냥 이상이겠지? 수만 냥 재산으로 노비전답 다시 장만을 하니 의식이 풍족하고 유자생녀하여서 유자생녀에다가 밑줄 그시고 아들 낳고 딸 낳고 많이 많이 낳고 낳고 그래서 화목하게 평생 활약이 좋으시고 활약이 좋으시고 이런 거 제발 편집자 논평이라고 보지 말자. 평생 활약이 좋구나. 그냥 서술이야. 그런 것 없이 지냈구나. 그런 것 뭔가 잘못된 것 없이 잘 지냈다. 에필로그 형식으로 아내가 정체를 밝히면서 부부 평생 풍족하고 화목하게 한마디로 춘풍이는 정신을 차렸다. 대저에다가 별표 하나 치시고요. 대체로라는 뜻에서 대저 구멍 뚫어 넣을 수도 있지 않을까. 대저 대체로 여자로서 손수난복하고 마지막 평가야. 회계비장으로 내려가서 추월이도 다스리고 춘풍 같은 낭군도 데려오고 호조돈도 수세하고 모두 거둬들이고 부부 둘이가 종신토록 살았으니 망고에 해로한 일인고 망고해로 대강 기록하여서 후세 사람에게 전하니 만백성에게 전하노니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밑줄 그자. 만일 여자가 되거든 만일 독자 니가 여자라면 어떻게 해라? 춘풍 아내 김씨를 효칙하소서. 효칙하옵소서에다가 밑줄 그시고 본받아라. 조선 후기의 새로운 여자들아. 김씨처럼 진취적인 여성이 되어라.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라. 지혜와 능력을 발휘해라. 잠깐 퀴즈. 춘풍의 아내 김씨는 회계비장이 되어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공권력으로. 네네네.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번에 이 소설에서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여성상은 이춘풍, 기생추월이는 세속적인 인물, 물질 가치주의적 사고방식. 춘풍이 비장이 차담상을 내어주자 이를 사양했습니까? 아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허겁지겁 허겁지겁. 춘풍은 비장이 정체를 밝히기 전까지 아내를 알아보지를 못했는데 너스레를 떨면서 의중을 알기 위해서 모른 척 해줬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인물의 대비로 가시죠. 다 왔어요. 춘풍은 향락과 사치를 좋아하는 무능력과 허세, 교만 이 세 가지의 키워드를 기억했으면 좋겠어. 무능력, 허세, 교만. 가부장적 권위를 내세우고 교만하지만 교만에다가 밑줄, 권력자에게는 비굴하고 비굴에다가 밑줄 그시고 그래서 뭐다? 기회주의적 면모에다가 밑줄.
처신의 기회주의적 면모. 아내 김씨는 부지런, 경제적 능력, 위기에 처한 춘풍이도 구해주고 적극적인 인물, 지혜를 발휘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잘못한 남편을 바로잡아서 포용을 해주는 인물, 따뜻한 마음씨, 이런 아내를 만나야 되겠네. 무능하고 타락한 양반의, 아 이거는 좀 기억해줘. 무능하고 타락한 양반의 면모에다가 밑줄 춘풍이 보여줬습니다. 가부장적 질서의 위선에다가 밑줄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여성상을 지향을 하자. 아, 나올 거리는 있습니다. 나올 거리는 편집자적 논평. 그리고 한자 어휘를 좀 봐주시고 인물상을 봐주시고 조선 후기 사회상을 봐주시고 칠십이 페이지 가자. 그렇게 힘들어할 것이 아니다. 다음 빈칸을 채우면서 사건의 흐름을 정리해보자. 아니 솔직하게 말해서 작년에는 좀 사고력이 필요했던 부분들은 분명히 있었어. 시험 상황에서 기지를 발휘해야 됐던 거. 하지만 그것도 본지문을 제대로 본 사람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었어. 그리고 그렇게 심한 응용은 없었어. 이거는 진짜 엉덩이와 정성. 내 엉덩이를 받쳐서 정성을 가하면 충분히 될 수 있는 외부 지문에 절대로 신경 쓰지 마세요. 외부 지문으로는 등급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거 교과서만 잘 보시면 돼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문제 풀어보시고 쌤한테 질문하고 계속 갈게요. 칠십이 페이지. 다음 그 표현기법 숙지하고 다음 빈칸을 채우면서 사건의 흐름. 장사하러 간다네. 정신 못 차리고 또 이천오백 냥 평양에 간 춘풍 기생 충월이한테 반해서 바로 한방에 탕진이야. 재산 탕진에다가 밑줄. 춘풍의 아내가 회계비장이 되어서 평양에 찾아갑니다. 빰빠밤. 회계비장이 춘풍 매질을 해서 정신을 바로 차리게 만들어주고 추월이를 문초를 해가지고 돈을 돌려받습니다. 오천 냥. 돈을 찾은 춘풍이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를 교만하게 대하네. 허장성세. 에이씨, 다시 추월이한테 밥, 얻어, 밥 얻어 먹으러 평양 가야겠다. 춘풍이의 아내가 비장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 과거의 행동을 반복시킨 이유가 뭐야? 과오를 생각하라는 거야. 춘풍 부부가 의식을 풍족하게 누리고 백년해로 했답니다. 이 번 평양과 서울에서 춘풍이가 보여주는 태도의 차이. 평양에는 거짓꼬라지, 거짓 깽깽이, 깽깽깽. 서울에서는 어때? 허세, 교만. 춘풍이는 평양에서 머슴살이를 할 때는 밑줄 그자 비굴한 태도에다가 밑줄 울면서 잘못을 뉘우쳐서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서울에 와서는 또 음식 타박에다가 밑줄 거드름에다가 밑줄 다 왔다. 일, 이의 활동 결과 보기를 참고해서 춘풍과 춘풍 아내의 면모를 비교를 해보자. 이와 같은 일에 김씨가 믿지 않기로 이후로 만약 방탕한 일이 있다면 밑줄 그자 이후로 만약 방탕한 일에다가 밑줄 다시는 네가 그러지 말아야 된다 라는 거에서 춘풍이가 뭐라 그랬어? 아 진짜 다시는 내가 이러면 밑줄 그자 내가 개다 개 이렇게 하잖아. 내가 비루한 놈의 자식이로소이다 에다가 밑줄 수기를 다시 써서 주니 춘풍의 아내 거동보소. 춘풍 아내 거동보소에다가 밑줄 끄시고 이건 그냥 판소리 사설의 문체입니다. 춘풍의 아내의 거동을 보라는 것이지 편집자가 논평을 내리는 것이 아니어요.
웃으면서 수기를 받아서 함농 속에 던져놓고 이튿날 이날부터 치산을 할세. 치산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재산을 다 빈다는 거야. 정치질을 하는 거야 이제. 경제적인 정치, 바느질, 길쌈 다 하고 딱 오픈 받고 버섯 만들어줬고 진짜 정성으로 이제 하는 거야. 한 돈 받고 뜨개 버섯 짓고 아 이렇게 돈 벌었어. 밑줄 그냥 근면성실 경제적 능력에다가 밑줄 두 돈 받고 한삼 짓고 봄이면 삼배 놓고 여름이면 모시누비 가을이면 염색으로 돈 벌고 겨울이면 무명 놓고 이런저런 사시절 밤낮없이 힘써서 사, 오 년의 의식이 유여해진 거야. 여유가 생겼어. 가세가 풍족해진 거야. 춘풍이 아내 덕으로 의복을 잘 차려 먹고 첫 번째 방탕의 원인은 뭐였습니까? 주색이요. 맛난 음식에 배부르고 집안 술로 매일 장치하여서 가래침도 겨누고 침 찍찍 뱉으면서 곤자손이 무슨 뜻이에요? 소의 창자 끝에 달린 기름기. 마음이 교만하여서 이전 행실이 절로 난다. 밑줄 그자. 마음이 교만해서 이전 행실 절로 난다에다가 밑줄. 또 정신 못 차린 거야. 각서 썼는데. 춘풍은 주색에 빠져서 가산을 탕진하고서도 밑줄 그자. 가산 탕진에다가 밑줄 첫 번째. 가부장적 권위에다가 밑줄. 무능했습니다. 춘풍의 아내는 근면 성실했다는 거. 그래서 여성들의 사, 상을 좀 잘 봐라. 여성의 능력을 봐라. 남편을 구해내는 유능하고 지혜로운 인물이다. 유능과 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다. 넘어가서 장끼전 무조건 나오거든요. 이번에 별표 세 개 절대로 게을리 보시면 안 됩니다. 장끼전에서 판소리계 소설 판소리 다섯 마당 적어주셨죠? 시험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칠십삼 페이지 이 번 위에다가 판소리 다섯 마당 암기라고 좀 적어줘. 각자 필기 생각하시고 선생님 저 필기가 없어요. 판소리 다섯 마당 이때 졸았나 봐요. 라고 하면 얘기해주세요. 알았죠? 판소리 다섯 마당 확인하셔서 외우셔야 됩니다. 춘향가, 심청가, 적벽가 해서 다섯 개 적어주신 거 외우셔야 됩니다. 알았죠? 시험에 나옵니다. 그러면 공통점이 있는 두 소설을 사회문화적 맥락, 문학사적 맥락 두 개. 사회문화적 맥락에다가 밑줄, 문학사적 맥락에다가 밑줄 두 개 그거 비교해야 돼. 자, 지도 방법 좀 보고 가자. 두 작품 다 조선 후기의 어떤 사회상이라고 생각해야 되겠니? 밑줄 끌게. 가부장적 권위가 실추에다가 밑줄, 주체적 여성상이 대두에다가 밑줄. 그게 조선 후기야. 이춘풍전이랑 장끼전의 내용이 그 반영이 되어 있으니 두 작품 다 또 문학사적 맥락으로 봤을 때 뭐야? 밑줄 그자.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에다가 밑줄. 장끼전은 판소리계 소설이야. 이런 소설의 특징이 나타난다는 점을 확인하는 과정을 통해 문학사적 맥락에다가 물결 표시 두 작품을 문학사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 힘내! 갈게. 장끼와 까투리가 들판에 떨어져 있는 콩알을 주우러 들어가다가 장끼 동그라미 까투리 동그라미. 장끼 옆에다가 남 적어놓으면 안 되겠니? 산의 남자 좀 적어봐라. 밭전자에다 힘약자 적는 걸. 까투리 밑에다 여, 계집여자 적어봐라. 불을 불었다. 콩이 뭔가 좀 퉁퉁 불었다. 콩알이 한 덩어리가 동그랗게 놓여있는 것을 장끼가 먼저 보고 눈을 크게 뜨면서 말하기를 어허, 그 콩 참 먹음직스럽구나. 하늘이 주신 복을 내 어찌 마다하랴. 또 지가 가부장적 질서에서 남편이라고 자기가 먹겠다는 거지. 내 복이 있으니 어디 먹어보자. 옆에서 이 모양을 지켜보고 있던 아내 까투리가 말립니다. 불길한 예감에다가 밑줄. 그 콩을 먹지 마오. 눈 위에 사람의 자취 발자국이 수상하오. 자세히 살펴보니까 오! 입으로 훌훌 불고 훌훌 음성상징어 비로 싹싹 쓴 흔적이 심히 괴이하니 싹싹에다가 밑줄 사람의 자취가 있었어. 제발 덕분 그 콩일랑 먹지 마오 하고 아내가 말립니다. 자네 말은 미련하기 그지없네. 역시 와이프의 말을 듣지 않으면 집안이 망합니다. 이때를 말하자면 동지섣달 눈 덮인 겨울이야. 엄청 한겨울이지. 첩첩이 쌓인 눈이 곳곳에 덮여 있으니 천산에 나는 새도 그쳐 있고 만경에 사람의 발길이 끊겼는데 사람이 어떻게 나타나겠어? 라는 것으로 밑줄 그자 아내 말을 무시해. 장끼가. 까투리도 지지 않고 계속 설득을 합니다. 사리는 그럴듯하오나 이 이치는 그러해. 근데 밑줄 그자 근거 두 번째. 지난밤에 꿈이 크게 불길에다가 밑줄 자량 스스로 헤아리라. 단어 뜻 처사하시오라는 것은 행동하시오. 일을 처리하시오. 자량의 단어 뜻 장끼가 고집 끝끝내 부린다. 밑줄 그자 고집 끝끝내에다가 밑줄 가부장적 질서의 남자들의 부정성입니다. 그래서 굽히지를 아니하니 까투리는 할 수 없이 물러났다. 그러자 장끼라는 놈이 얼른 장목을 펼쳐들고 와이씨 옆에다가 묘사라고 좀 적어봐. 우야 우야 힘내라 우야. 준우를, 준우에게 힘내라고 다 같이 한, 한 번, 한 대 때려줘. 동건이가 때려줘. 자, 가보자. 장끼라는 놈 얼룩 장목 펼쳐들고, 어, 그렇지. 잘했어. 장목을 펼쳐들고 밑에다 뭐라고 적자? 묘사라고 적자. 안 되겠다. 옆에 키다리 책상으로 가라. 도도 옆에 가라. 도도의 옆으로 가면 된다. 도도 옆으로 가면 키다리 책상으로 가자. 자, 묘사, 묘사 적었니? 묘사. 장목을 펼쳐들고 이거 음성상징어로 묘사. 꾸벅꾸벅. 조침조침 이런 거 음성상징어입니다. 꾸벅꾸벅 보겠지? 조침조침 콩을 먹으러 들어가는구나. 반달 같은 혀뿌리로 콩을 팍 찍으니까 두 고패 둥그러지면서 머리 위에 치는 소리. 아, 옆에다 고사인용 좀 적어줘. 고사인용. 이런 거 막 설명, 부연 설명 안 하시던가? 부연 설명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안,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까? 네. 그러면 워워 할게요. 막 그 진시황 잡는 그런 장면인데, 어, 요 앞에다 넣으면 되지 않을까? 찬찬. 오케이. 진시황 잡는 장면인데, 보고 방랑사 중에라고 하면 고사 잠시만 읽고 갈게요. 중국 진나라 때 방랑사의 장량이 마차를 타고 순행하던 진시황제를 저격을 하려고 마차에 웅웅웅웅 해가지고 큰 구슬을 팡 던졌는데 실패를 하거든요. 방랑사 중에 저격시황 하다가 버금술에 맞히는 듯 와지끈 뚜따 푸두둑 푸두둑 묘사를 하는데 음성 상징어를 겁나 많이 사용했다. 그지? 이거 표현상의 특징에서 언급을 안 하셨을까요? 균균? 어떤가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어, 네. 나중에 필기하면서 총정리할 때 한 번씩 언급하겠습니다. 총정리할 때 쌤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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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좀 정, 정리할게요. 알았죠? 여기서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는 거는 서술상의 특징에 묘사를 하는데 상황의 묘사를 고사를 이용하고 음성상징어로 상세히 묘사를 했다. 이 꼴을 본 까투리가 기가 막히고 앞이 아득하여서 땅을 치면서 말하기를 남편이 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 얘들 그거 뭐지? 지덫 같은 거. 아, 그 덫이라고 하면 되겠지. 덫에 걸린 거야. 와지끈 후다닥. 이 꼴을 본 까투리가 기가 막힙니다. 저런 광경 당할 줄 몰랐던가. 내 말 들으라 했잖아. 남자라고 여자 말 잘 들어도 패가 망신. 안 들어도 패가 망신. 밑줄 그자. 까투리의 말을 무시하는 장끼의 비참한 결말에다가 밑줄. 가부장적 권위, 허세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아내 말을 듣지 않아서 패가 망신하는 겁니다. 위아래 넓은 자갈밭에 자락머리 풀어 헤치고 밑줄 그자. 머리 풀어 헤치고에다가 밑줄 끄시고 이제 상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남편 죽을 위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장례식을 준비를 합니다. 방글방글 뒹구르면서 가슴치고 일어나 앉아 잔디풀을 쥐어 뜯으면서 애통해 하는 거야. 왜? 남편 죽을 거니까. 두 발을 탕탕 구르면서 성을 무너뜨리듯이 대단히 절통해 한다. 누가? 이제 완, 남편이 죽는 까투리가 지금 장끼의 죽음에 머리를 풀어 헤치면서 가슴을 막 쥐어 뜯으면서 애통해 한다는 겁니다. 일 번 갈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사회문화적 상황이 이춘풍전이랑 장끼전에서 어떻게 형상화되었습니까? 조선시대에는 봉건적인 사상과 제도를 바탕으로 남녀의 역할이 뚜렷이 구별이 되었어요. 밑줄 그자. 남녀의 역할이 뚜렷 구별에다가 밑줄. 여성은 사회 진출할 수도 없었어요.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 기존 질서가 흔들림에 따라서 가부장적 권위가 비판을 받았어요. 밑줄 그자. 가부장적 권위 비판에다가 밑줄. 주체적 의식을 지닌 여성상 대두 기억해주자. 답을 기억하자. 조선시대 이춘풍전에서는 무능하고 무능, 교만, 허세 이 세 가지를 기억해. 생활력이 강한 진취적인 여성 김씨, 그에 대한 대응 태도. 장끼전에서는 아내의 말을 듣지 않고 고집을 피우다가 죽게 되는 장끼의 모습입니다. 옆에 가서요. 보충. 주제는 남존여비. 그리고 장, 그 장끼가 죽고 난 후에 까투리가 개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 개가를 금지시켰던 시대에 대해서 비판을 해서 개가를 하려고 합니다. 동물의인화이기 때문에 풍자의 효과, 판소리 사설의 문체가 드러나더라. 판소리 다섯 마당 외우자! 기억해놓기. 알았지? 넘어가서 칠십사 페이지. 필기로는 직보 때 총정리 한번 삭삭삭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본문 내용은 안 읽을 수는 없어요. 칠십사 페이지. 이춘풍이랑 장끼전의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 밑에다 문학사적 맥락 한 번만 적어줘. 문학사적 맥락. 문학사적 맥락으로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 할게. 판소리계 소설은 묘사를 잘해. 판소리로 불리다가 정착한 소설을 비롯하여서 판소리와 밀접한 관련성을 지닌 소설이야. 판소리계 소설은 관념적이고 비현실적인 내용보다는 맞아 이런 거 밑줄 그어야 돼. 풍자와 해학을 기반에다가 밑줄. 현실적 경험의 생동감에다가 밑줄.
운문체와 산문체의 결합에다가 밑줄. 방금도 조춤조춤, 꾸벅꾸벅 이런 음성 상징어에서 운율이 느껴지지? 운문체라고 볼 수 있거든. 방금 의성어랑 의태어 겁나 많이 나왔죠. 우지끈, 와작작 이런 거요. 하는 말이나 거동보소, 대화나 동작을 제시하는 일반 말의 반복 특징이 두드러집니다. 이춘풍전이랑 장끼전 모두 가부장적 질서의 사회의 풍자인 해학성이 두드러지더라. 밑줄 그자. 운문체랑 산문체에다가 밑줄 그시고, 이춘풍전에서는 뭐뭐 하는 말이, 누가 하는 말이, 장끼전에서는 꾸벅꾸벅 조춤조춤 의태어나 뚜딱 푸두둑 의성어가 빈번히 사용이 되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 번에 공감 비판 창의적 수용하라 그랬죠. 여러분이 김씨 지닌 면모 자신의 관점에서 비판을 해라는 둥. 이 번에서는 현대를 배경으로 춘풍의 아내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을 창작을 한다면 생략하겠습니다. 칠십오 페이지로 가시죠. 이춘풍전. 이 작품은 이춘풍과 그의 아내 김씨, 기생추월 등 개성적인 인물들이 겪는 사건입니다. 개성적인 인물들에다가 밑줄. 사실은 고전 소설은 평면적이고 그리고 어떤 인물들, 전형적인 인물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춘풍전에서는 조선 후기의 새로운 인물상 개성적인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개성적 인물에다가 밑줄, 조선 후기에다가 밑줄, 세태소설 되겠습니다. 기존 정치 권력이 동요가 되면서 신분 질서에 혼란이 생겼거든요. 경제 구조도 많은 변화가, 춘풍은 비판의 대상. 조상으로부터 많은 재산도 물려받았지만 향락을 즐기는데 탕진을 하죠. 장사를 한다면서 평양으로 간 춘풍은 기생 추월이의 유혹에 빠져서 재산도 탕진하고 추월이의 집의 종으로 전락을 합니다. 사환. 추월은 돈과 이익을 추구를 하는 세속적인 인물이죠. 비판의 대상 두 번째. 이러한 인물은 조선 후기 세태소설에 흔히 돈, 등장을 합니다. 돈밖에 모르는 여자. 반면에 춘풍의 아내는 생활력이 강하고 어진 인물이죠. 춘풍이 허랑방탕한 생활을 계속하자 여러 번 남편을 깨우쳐 줍니다. 춘풍은 도리어 가부장적으로 헛된 위세를 부리면서 아내를 무시했죠. 아내를 무시에다가 밑줄, 장끼 전에 장끼처럼 춘풍의 이러한 면모는 그 당시의 사회에 만연했던 밑줄 그자 가부장적 권위의식에다가 밑줄, 아내 무시. 춘풍이 추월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자 아내 김씨는 지혜를 발휘하여서 수모를 겪고 있던 춘풍을 구제한다. 김씨의 이러한 행위는 적극적인 대외활동을 통해서 삶을 개선하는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밑줄 그자 진취적이고 적극적 여성상에다가 밑줄, 조선 후기 여성의식의 성장을 반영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춘풍전에서는요, 돈의 삶의 조건이 돼버렸어. 밑줄 그자 돈이 삶의 조건에다가 밑줄, 사회문화적 맥락. 조선 후기의 새로운 세태, 한층 성장한 여성의식을 잘 보여주죠. 당시의 사회문화적 맥락으로 감상했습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상. 또한 이 작품은 내용과 표현의 측면에서 판소리적 성격이 강해. 밑줄 끌게. 판소리계 소설로 평가에다가 밑줄, 이춘풍, 아내 김씨, 기생추월과 같은 인물 유형이, 그리고 당대의 연행이 되던 판소리, 강릉 매화 타령, 왈자 타령 등에서의 판소리랑 좀 내용이 비슷해.
옆으로 바로 가야 돼. 강릉 매화 타령, 판소리 열두 마당에는 들어갑니다. 조선의 명기 매화가 미모와 재치로 지조 높은 선비를 유혹했어. 기생 추월이랑 닮았지. 왈자 타령, 판소리 열두 마당에 들어갑니다. 무수기, 무수기 타령이라고도 합니다. 조선 후기 왈자의 행태를 풍자를 함으로써 새로이 등장한 평민 부유층의 삶에 대한 균형감각 그냥 읽고 갈게요. 강릉 매화 타령, 왈자 타령, 판소리랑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으니 우리는 문학사적 판소리계 소설이라는 맥락, 문학사적 맥락이고 상호 텍스트적 맥락 어떻게 감상하자? 다른 작품과의 연관성. 강릉 매화 타령, 왈자 타령은 상호 텍스트적 맥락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좀 외워줘. 지문 연구에 사회상 적으라고 했던 문제가 있었어. 사회상 적으라고 했었는데 난 좀 어렵더라. 왜냐면 그게 사회상이 좀 약간 그랬어. 아무튼 문제는 봐봐. 이민호 쌤이 내셨던 문제였었는데 세 개는 체크해서 외워줘. 적극적이고 지혜롭게 삶을 개선하는 아내 김씨. 여성의식의 성장입니다. 요대로 외워주세요. 무능하면서 허세를 부리고 수모를 겪는 추풍이는 가부장적 질서의 붕괴의 모습입니다. 돈과 이익 추구하는 세속적 인물인 추월이 세 인물을 중심으로 사회상 얘기하라고 하면 물질적 가치관 팽배, 가부장적 질서의 붕괴, 여성의식의 성장. 이 세 개 그대로 외워주세요. 요대로 암기! 조선 후기의 사회상을 인물과 연결시키는 거. 이것만큼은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했었던 내용에 여기 다, 다 담겨 있네요. 세 개는 외우자. 알았지? 오케이. 강강이가 표시를 해주니 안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다. 세태소설. 옛날에는 문학교과서 이전에 이제 쓸 때 있잖아. 여기 있는 걸로 늘 내셨었어. 막 옆에 달려있는 거 있지. 막 이런 거에 키워드, 막 알레고리 막 이런 거라든지 문학 용어 같은 거 있지. 그런 거 퀴즈로 항상 내셨거든. 그러니까 세태소설도 하나 체크하고, 그리고 나는 요거 세 개. 조선 후기 사회상을 인물들과 연결시키는 거. 요런 것도 좀 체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버할게요. 아, 그러면 화장실 가야 되겠니?
예.
어,